하겠고요. <clears throat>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형님 오늘 저기 그 1시에 시작하는 야구 두 경기 1시 반. 일찍 시작하는 경기들로 좀 먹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도, 어제 뭐 니오넴 사고 치는 것처럼, 좀 그래. 굳이 간다면 1시 경기는 그냥 소뱅 쪽? 예, 소뱅 쪽만 보시는 게 어떨까, 예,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뭐 그것도 왜 그렇게 보는 거냐면, 오늘 오릭스에 나오는 선수가 야마시타 순페이타, 얘를 몰라? 아이씨, 아이고야. 얘가 원래 잘하던 놈인데 작년에 신인왕 출신이에요. <clears throat> 작년에. 예, 작년에 신인왕 출신인데 얘가 몸 상태가 올 시즌에 별로 안 좋았어. 그래서 많은 경기 출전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clears throat> 아쉬운 부분인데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줄란지 그게 가늠이 안 돼요. 야마시타가. 그러다 보니까 얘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 근데 여기 딱 올라오기 전에 요거 있거든? 그냥 여기 딱 올라오기 전에 2군 성적이 요거예요. 2군 성적. 요거거든? 여기 올라오기 전에 7경기 등판했는데 2승 2패. 근데 방어율이 3.15야. 그닥 뭐 별로 뭐 좀 그런 게 있어. 근데 얘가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줄란지 가늠이 안 된다고. <clears throat> 아시겠죠? <clears throat> 뭐 얘기를 하자면 요거야. 이번 시즌 첫 선발, 지난 시즌 부상 뭐 영향으로 인해서 뭐 이래. 그러니까 오늘 원래 잘하던 애인데, 올 시즌 어떤 모습 보여줄란지 몰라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니오넴 쪽으로 배당 빠지는 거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다라고 보는데 뭐 어떡해요. 오늘 어떤 투구를 보여줄란지 모르겠어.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후쿠시마를 봐야 되나? 근데 형님들 있잖아. 지금 니온도 약간 지금 힘이 빠진 모습을 보여주는 거 다들 알죠? 예, 어제도 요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니오넴이 타격 흐름이 지금 좀 꺾였어요. 이게 뭐냐면 지금, 그냥 2위에 만족하는 게 아닌가 싶어. 지금 소병하고 지금 4경기 차로 벌어졌지. 이러다 보니까 지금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조금 좀 그렇거든. 그래서 지금 니오넴 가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 근데 오늘 요 경기는 오릭스 요거 지금 수입전 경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 야구는 수입전 경기는 이상하게 좀 경기 꼬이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거는 오릭스 가라고 말하기도 뭐하겠고 니오넴 가라고도 말하기도 뭐하겠고 좀 그런 경기예요. 어노바 기준점도 7.5점이라서 좀 높잖아. 그러니까 오늘 관건은 뭐냐면 요 야마시타가 오늘 컨디션이 100%이냐 요거야, 요거. 예. 응? 오늘 컨디션이 100%일까? 그 부분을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가라고 말을 못 하겠다. 아시겠죠? 지금 니오넴도 조금 흐름이 꺾였어. 그렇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소뱅하고 라쿠텐을 보면 어제 야, 이걸 뭐라고 해야 되냐. 아니 어제 아리아라는 잘했어요. 아리아라가 어제 7이닝 1실점 뭐 요렇게 호투를 했었고, 그런데 지금 득점 지원을 못 받아가지고 간신히 한 점차 승리 거둔 소뱅이었는데, 소뱅도 뭐 금방 얘기했다시피 지금 매직 넘버가 16이에요. 아직 뭐 한참 남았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어느 정도 조금 니오넴하고 이 승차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뭐라 그럴까? 좀 그래. 암튼간에 라쿠텐도 지금 최근에 4연패 중이에요. 라쿠텐 4연패. 분위기가 썩 그렇게 좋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겠다. 뭐 그런 와중에 오늘 선발로 나오는 애를 보면 마츠모토, 후지, 예, 후지 올 시즌에 소뱅 상대로 요랬거든. 4번 붙었는데 2승 1패. 나쁘지 않지. 예, 나쁘지 않아요. 뭐 호투해줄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지는 경기긴 한데, 요 경기는 지금 소뱅도 뭐 오늘 요 경기 그래도 소뱅 쪽으로 좀 보고 싶은 경기거든요. 뭐 후지보다 지금 라쿠텐이 분위기가 너무 다운되어 있어요. 네, 좋다라고 말도 못하겠고, 그런 게 좀 있어서 그래도 간다면 저는 오늘도 소뱅 쪽으로 좀 보고 싶은 경기다 라고 일단 보려고 합니다. 소뱅 쪽으로. 그리고 주니치하고 요미우리, 뭐 이거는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요? 어제 주니치 뭐 타카하시 히로토 나쁘지 않았거든. 근데 불펜에서 요렇게 2실점 해가지고 역전패배 당했던 주니치였어. 뭐 저거를 뭐라고 해야 돼? 그러니까 뭐 어제 마치야마 저기 주니치의 마무리가 무너져가지고 역전패배를 당했던 주니치였다.
뭐 마무리 털리는 거는 뭐라고 할 말이 없죠. 자, 홈에서 등판하는 마츠바. 그리고 올 시즌에 불펜으로만 많이 나왔었던 요코가와. 그런데 요코가와가 그 전까지 불펜으로 계속 나오다가 뭐 직전 최근에 두 경기에서 선발로 또 나왔어요. 5.1이닝, 뭐 5이닝. 그러니까 뭐 5이닝 정도는 책임져줄 선수, 뭐 요렇게 일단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다른 건 모르겠고 마츠바도 또 나름 홈발이 있는 애예요. 홈발. 예, 올 시즌 승수 쌓은 게 이제 7승인데 7승. 그 7승 중에 홈에서 11경기 등판해가지고 4승 2패. 홈에서는 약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굳이 간다면은 뭐 주니치, 요렇게 볼 수 있는 경기긴 한데, 지금 또 어제 뭐라 그래야 될까, 이 바보들이 13안타 치고 3득점, 13안타 치고 4득점 이래요. 얘네들이 이렇다고. 그러니까 뭐 득점권에서의 집중력 부족. 그러니까 언제 또 빠따 터지고 언제 또 빠따 안 터지고 그렇게 가늠이 안 되는 애들이잖아. 이러다 보니까 지금 뭐 마츠바나 요코가와나 둘 다 호투해줄 가능성은 있는 경기다. 요거는 뭐 1 도전해볼 만한 경기가 아닐까? 둘 다 호투해줄 가능성은 있는 경기예요. 그리고 뭐 두 팀 빠따 별로 그렇게 기대할 수 없는 뭐 그런 부분이고. 자, 그리고 저기 농구 박신자컵 요거를 보면 어제 예측했던 대로 저는 다 들어왔었거든. 어제 농구가. 예, 어제 뭐 덴소 승 받고, 그리고 후지츠 승 받고, 예, 어제 뭐 저는 그렇게 봤던 경기인데 두 개 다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긴 팀들 두 팀이 경기하고 진 팀 두 팀이 경기합니다. 예, 그랬을 때에 저는 후지츠보다는 덴소가 나아 보이고요. 당연히 KB보다는 사라고사가 나아 보인다고 생각해요. 사라고사의 일단 높이. 어제는 덴소한테 후반에 뭐 좀 빠른 농구, 사라고사 애들이 좀 뭐라 그럴까 느리더라고. 어제 경기하는 거 뭐 보니까 높이는 되는데 일단은 애들이 키가 크다 보니까 걸음걸이가 느려. 스피드에 약하다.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어제는 힘들었던 경기인데, KB는 어제 제가 볼 때는 잘 비빈 경기다라고 봐요. 잘 비볐다. 근데 오늘은 체력적으로 좀 힘든 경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어제 강이슬이가 어제 36분인가 37분인가 뛰었어요. 그리고 허예은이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제 조금 38분, 37분 이렇게 뛰었던 경기다 보니 오늘 경기는 체력적으로 좀 힘든 경기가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덴소 승 보고요. 사라고사 승 봅니다. 이렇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국야.
아, 오늘 국야, 어제 경기고요. 오늘 선발 매치업이다. 오늘 요거 딱 보면 눈에 띄는 애가 하나 보이죠, 형님들? 오늘 구창모 등장이에요. 구창모. 네, 오늘 구창모 등장합니다. 예, 형님, 근데 오늘 1군 첫 등판이에요. 뭐 많은 걸, 뭐 바라지는 않죠. 뭐 몸 상태 100% 갖춰가지고 나오는지, 예, 그거 몰라. 그런데 정배를 받았어요, 오늘 NC가. 왜? 왜? NC가 왜 정배를 받았어? 그거를 모르겠거든. 왜? 모르겠습니다. 어제도 8대4로 졌죠? 그러면 오늘 구창모 공을 몇 개를 던진다라고 돼 있어요? 59. 59면 많이 잘 던져야 3이닝, 4이닝? 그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럼 그 이후에는 어떡할 건데? 그죠? 그 이후의 모습은 전혀 NC의 불펜들은 기대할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그렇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햄중이도 요즘에 득점 지원을 좀 못 받았을 뿐이지, 예, 나름의 활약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요거는 지금 구창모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NC가 정배? 이거는 좀 제가 볼 땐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기아 풀엔승 보고요. 그리고 LG하고 SSG. 김광현이를 믿어요? 임찬규를 믿어요? 형님들 지금 김광현이는 어제 원래 등판하려고 했었죠. 어디야? 여기 이민석하고 김광현이하고 등판하려고 했는데 우천 취소로 밀렸어. 오늘 밀려가지고 또 등판을 하는 경기다. 기대할 수가 없다. 임찬규 믿고 LG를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는 경기입니다. 뭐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 뭐 SSG도 홈런포, 예, 뭐 무시할 수 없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LG 쪽이 좀 더 저는 기대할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는 경기입니다. 자, 그리고 한화하고 삼성.
자, 뭐 삼성 뭐 원태인 등판하고 황준서가 등판하는데 황준서가 문동주만큼은 안 된다라고 다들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문동주하고 황준서는 사이즈 차이가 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최근에 원태인이가 뭐 흔들리는 경기도 뭐 없었던 건 아니에요. 흔들리는 경기 없었던 건 아닌데 그래도 홈이기도 하고 라팍이기도 하고 이런 거 생각을 하면 그래도 삼성 쪽이 오늘은 좀 낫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어제 리베라토는 디아즈는 어제도 뭐 패배하긴 했지만 홈런을 또 쳤습니다. 뭐 이런 모습이고 지금 뭐 리베라토도 오늘 경기에 복귀는 한다. 여기 이렇게 뭐 얘기는 있습니다. 어제 채은성 복귀했죠. 그러니까 지금 한화도 완전체는 되어가는 것 같다라고 보는데 오늘은 선발에서의 차이가 좀 많이 난다라고 봐요. 그래서 삼성 승 쪽을 보도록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뭐 배구 일본하고 브라질 쪽 봅니다. 예, 브라질 쪽 볼게요. 아시겠죠? 됐나? 그리고 요코하마하고 야쿠르트. 요코하마 야구. 뭐 어제 이런 경기 했었고 2대3. 뭐 어제 뭐 다케다 야마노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냥 어찌어찌 꾸역 예, 야쿠르트가 뭐 이겼던 경기인데 어제 뭐 하마다 론치고 예, 뭐 코가 적시타에 야마노 6이닝 2실점. 그러니까 고만고만한 놈들끼리 경기 해가지고 뭐 간신히 야쿠르트가 이긴 경기인데 오늘 요거는 후지나미 메이저리그 갔다가 복귀해가지고 뭐 최근 뭐 그래도 승수 쌓고 뭐 이런 모습의 후지나미고요. 오가와 최근에 지금 오가와도 맞춰잡는 선수잖아요. 저 이시카와 마사노리하고 똑같이. 그러니까 기대는 별로 안 되는데 어쩌다가 직전 경기에 올 시즌에 가장 많은 투구 이닝을 소화를 했어. 8이닝 무실점. 근데 저거는 일단은 상대가 주니치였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오가와 원래 저렇게 이닝을 많이 먹어주는 선수가 아닙니다. 뭐 이제 그렇게 보면 오늘 경기도 좀 팽팽한 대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거든요. 어제 경기하고 좀 비스무리하게 양팀 빠따가 최근에 뭐 좋다라고 얘기할 수도 없겠고 그런 게 있어서 요 경기도 제가 볼 때는 어제 경기하고 좀 비슷한 양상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경기. 자, 그리고 한신.
어제도 뭐 4대1로 승리를 거뒀던 한신이었고요. 어제는 뭐 몬베츠, 츠네이로 이렇게 나왔었는데 어제 사실 양팀 선발들 둘 다 못 믿을 투수라고 어제 얘기를 했었는데, 아, 히로시마가 진짜 대단한 놈들인 게, 아, 어제 12안타 쳤는데 1득점 13잘루. 참 대단하지. 아, 이거 이래요. 그러니까 어제 안타 개수 봐봐. 5안타에 4득점. 참 이런 거 보면 애지간해. 히로시마는 진짜 여전합니다. 그런 히로시마 상대로 오늘 사이키가 나온다. 이거 뭐 어제 몬베츠 저기 신인 선수 나이 어린애도 못 털어냈던 어제 히로시마 타자들이었는데 사이키 상대로 가능할까? 이것도 의문이지. 예, 그리고 아두아 마코토, 얘는 얼굴만 검어지. 얘는 저기 얼굴만 검해요. 얘 일본 애야, 일본 애. 일본 애입니다. 얘 저기 학교 출신 뭐 이런 거 보잖아. 얘 출신 보면 어디 나왔어요? 마스야마 성룡 고등학교 나왔어. 그죠? 얼굴만 검어지 일본 애예요, 일본 애. 그러니까 얘는 별로 그렇게 기대가 안 되는 선수거든. 그냥 맨날 뭐 올라왔다 뭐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데 뭐 매년 실망스러운 모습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별로 기대가 안 돼. 뭐 간다면은 한신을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신 같은 경우는 매직 넘버 1인가 그래요. 지금 매직 넘버 1. 이렇습니다. 지금 한신. 예, 보이죠? 한신이 2년 만에 우승에 마침내 매직 1. 예, 매직 넘버 1에 1. 오늘 이기면 뭐 정규리그 우승 뭐 확정 지을 수 있는 경기다 라고 일단은 뭐 말씀을 드리겠고, 자, 세이브 어제도 세이브가 4대 0으로 승리를 거뒀어요. 어제는 아니 뭐라 그럴까, 와타나베가 어제 완봉승을 거뒀어요. 완봉승. 예, 프로 첫 완봉승을 거뒀습니다. 참 이런 날도 있지. 자, 근데 오늘 경기는 이게 또 수입전 경기거든. 예, 수입전 경기인데 오늘 선발로 나오는 선수가 신인이에요, 신인. 예, 고졸 루키야. 얘가 지금 2006년생입니다. 2006년생. 2006년생이에요. 야, 이 고졸 루키인데, 아, 이게 오늘 이 고졸 루키가 나오는데, 이거를 지금 지바롯데 이 프로 1군 선수들이 얘를 못한다? 야, 이거 얼마나 쪽팔린 일이야. 그죠? 근데 얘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2군 성적이 15경기 등판을 했는데 8승 4패입니다. 야, 이 정도면은 2군에서의 성적만 봐도 이거 얘는 잘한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2군, 아무리 2군이지만 1분이잖아. 1분에서 8승 4패다. 방어율이 2.17이다. 요 정도면 잘하네? 라고 인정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인데 오늘 상대하는 선발은 오지마다. 다른 건 모르겠고 오지마가 올 시즌에 세이부 상대로 4번 붙었는데 3승 1패죠. 방어율은 좀 높은데 3승 1패야. 저 승우는 좀 따른다라고 봐야 되겠죠? 요게 좀 있어. 요게. 세이브에 강했던 오지마. 오늘 수입전. 상대 선발은 애기가 나온다. 근데 잘 던졌던 애기다. 이거 애매하다라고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닐까. 네, 오늘 요거 수입전 경기예요. 수입전 경기. 수입전 경기인데 오지마. 오지마는 세이브에 강했다. 세이브에는 오늘 신인 선발, 고졸 신인 선발이 나온다. 이거 형님들 어떻게 생각할 거야? 요거를 잘 생각하고, 건드려 보셨으면 해요. 됐죠?